윤석열 때문에 결국 검찰이 문을 닫게 됩니까? 한겨레 특종 전문 그대로 보고드립니다. 쌍방울그룹 대북 송금 의혹 사건에 연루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검찰청 내 술자리 진술 회유 의혹을 제기한 가운데 당시 수원지검 2차장 검사로 수사를 지휘한 김영일 대구지검 서부지청장이 과거 수형자를 검사실에 불러 편의를 제공했다가 징계를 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18일 한겨레 취재 결과 김 지청장은 제2의 조희팔로 불린 김성훈 전 IDS 홀딩스 대표를 검사실로 불러 편의를 제공해 징계 처분을 받았다. 법무부는 2022년 1월 김 지청장이 2018년 6월부터 7월 수용자가 외부인인 지인과 6회에 걸쳐 사적 전화통화를 할 수 있게 방치해 직무를 게을리하고 위와 같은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게 해 품위 손상했다며 견책 처분했다. 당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던 김 전 대표는 1만여 명에게 1조 원 규모의 사기를 친 혐의를 인정받아 2017년 법원에서 징역 15년이 확정된 바 있다. 네, 이래도 언론들은 민주당이 사기꾼이라며 보도를 하죠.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어찌하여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단 말입니까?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을 보면 매우 구체적이고 정황이 자세히 드러나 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전혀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닐 것 같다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밝히는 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CCTV라든가 관련된 증거들을 찾으면 될 것이고요. CCTV가 없다라고 만약에 얘기한다면 어떤 국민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과 관련해서는 증거를 숨기는 자가 바로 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은 굉장히 개탄하는 게 지금까지 평범하고 힘없는 국민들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은 증거가 조작 날조되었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지금까지 검찰이 수사를 하면서 증거를 조작 날조한 정황이 있는 것들을 다 찾아서 검찰의 이런 행태를 뿌리 뽑아야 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공감합니다. 현재 검찰의 유일한 수법은 조작입니다. 이전 부지사 측 김광민 변호사는 오늘 입장문을 내고 이화영 피고인을 거짓말쟁이로 몰아가는 건 이번 사건 내내 검찰이 악용한 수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엉뚱한 반박을 하며 제2의 날리면을 만들고 있는 검찰의 참교육을 하고 있는데, 김 변호사는 또 검찰 청사 안에서 음주가 불가능하다고 한 검찰 주장에 대해서도 수원지검은 지하 1층 출입구를 통해 사전에 허가된 일반인이 들어올 수 있다며 가능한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네, 정말 후한무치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권력이 언제까지 유지가 될까요? 전 끝나간다 봅니다. 관련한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김순덕 그 동아일보 대기자, DJ냐 박근혜냐, 윤 대통령의 길은 어느 길로 갈 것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박근혜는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박근혜는 2016년 총선에서 패배하고 나서 청와대 대변인 명의로 20대 국회 민생을 챙기고 뭐 국민을 위해 일하는 국회가 되기를 바란다. 국민들의 이러한 요구가 나타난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두 줄짜리 논평을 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57자 입장문을 낸 거랑 똑같죠. 그리고 나서 닷새 뒤에 수석비서관 회의를 주재를 하는 자리에서 총선 얘기를 합니다. 똑같습니다. 이건 국무회의 자리에서 닷새 만에 이야기를 한 거. 국민의 민의를 겸허히 받들어 국정의 최우선 순위를 민생에 두겠다. 민생 얘기했고요.
그 자리에서.
똑같죠, 지금.
똑같아.
그리고 20대 국회가 민생과 경제에 매진하는 일하는 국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정부도 국회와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완전 똑같네.
예, 완전히 똑같습니다.
예. 박근혜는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탄핵됐죠.
탄핵됐죠. 아, 그 길을 아주 정확하게 따라가고 계시는 것 같은데.